안녕하세요. 잘 되고 싶은 아이 김도영입니다. 예, 오늘은 정수기 필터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실제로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문의도 주시고요. 이렇게 정수기 선택 사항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저는 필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필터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볼게요. 이 UF 중공사막 필터는 현존하는 필터 중에서 가장 모공이 굵은 필터입니다. 그래서 이제 물이 여과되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죠. 그러니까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면 커피 여과지를 여러 겹 쌓아 올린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필터를 물이 좀 빠르게 지나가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수 속도는 가장 빠르지만 필터 단가도 저렴하고요. 왜냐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5가지 단계만 거쳐서 통과를 하면 이제 필터로 인정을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필터 단가도 저렴하고 정수 속도도 가장 빠릅니다. 예, 그만큼 걸러주는 물질이 좀 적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색소라든지 뭐 이렇게 몇 가지만 걸러줘도 이제 필터라고 인정을 해주는 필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 필터인데요. 일단 첫 번째는 지하수 사용 불가능하고요. 물 맛이 약간 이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 그런 건 아닌데 간혹가다 약간 수돗물 맛이 난다 느껴지는 경우들 있으시죠? 식당에 가셨을 때. 그런 필터는 대부분 UF 중공사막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점점 축소하고 있는 필터이긴 한데 일부 뭐 L사라든지 R사, 뭐 이렇게 H사 등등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단가가 저렴하다, 렌탈료가 저렴하다 하면 UF 중공사막 필터 확률이 가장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나노트랩 필터예요. 이 나노트랩 필터, 풀 명칭은 나노테크라고도 하죠. 그래서 명칭이 좀 다양해요. 나노 필터, 나노테크 필터, 뭐 이런 식으로 명칭이 좀 다양하긴 한데, 이제 중공사막하고 역삼투압 중간에 있는 필터예요. 그래서 단가는 한 중간 정도. 중공사막 필터를 조금 업그레이드한 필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반적으로 직수형 정수기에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가장 대중들에게도 많이 알려져 있고 가장 많은 회사에서도 취급하고 있는 필터가 나노트랩 필터입니다.
또 보통 요 나노트랩 필터의 장점은 정수기 사이즈가 좀 슬림하게 나올 수 있다는 부분. 그래서 이제 일반 소비자분들한테 인기가 많죠. 요즘에 광고하고 있는 제품들 대부분은 이 나노트랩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물이 역삼투압에 비해서 조금 빨리 나오기 때문에 보통 업소용이나 이렇게 스탠드용으로도 많이 사용되는 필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역삼투압 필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요게 제가 할 말이 제일 많은 필터예요. <laughs> 그래서 이 부분에 조금 더 집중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일단 현재 존재하는 필터 중에서는 가장 모공이 가늘고 물도 겨우겨우 통과해요. 그러니까 예전에 저희 과학 시간에 배웠던 삼투압 아시죠? 배추잎이 쪼그라드는 현상. 그거를 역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얇은 물막이 생기고요. 다른 것들은 다 걸러지면서 물만 통과할 수 있게 만들어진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보통 수압이 약한 지역에서는 불가능하시고요. 유일하게 지하수 지역에서 설치가 가능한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지하수에는 불순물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노트랩 필터나 중공사막 필터는 사용이 불가능하시고요. 이 역삼투압은 물 빼고 다 걸러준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하수 지역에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신 제품이고요. 근데 혹시라도 수압이 굉장히 약한 경우에는 모터를 추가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일부 설치가 불가능한 지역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역삼투압은 물이 들어가는 관과 나오는 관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물 막을 생겨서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퇴수되는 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퇴수 시 거리가 너무 멀거나 하는 경우에는 설치가 불가능한 경우도 있어요. 처음에는 이제 나사에서 아시죠? 미 항공우주국이라고 하죠. 나사에서 우주인들의 물을 보충하기 위해서 만들었던 필터고요. 이게 한정적인 공간에서 리사이클해서 이렇게 쉽게 말하면 소변을 보시고 그거를 리사이클해서 물로 먹기도 하고 그렇게 만들어졌던 필터이기 때문에 굉장히 모든 것들을 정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머리카락의 100만 분의 1까지 걸러주는 필터입니다. 그래서 가장 깨끗한 물을 만들 수 있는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단점이 있어요. 가격이 비싸고 정수 속도가 느리다 보니 이렇게 보통 업장이라든지 가정에서는 이제 사이즈가 좀 커져요. 왜냐면 이거는 그 물을 보관할 수 있는 저수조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수조형 탱크형 정수기다 보니까 공간이 좀 많이 차지하고 정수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는 거죠. 하지만 그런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깨끗한 물, 정수 능력으로 따졌을 때는 가장 뛰어난 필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정수기 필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알찬 정보를 한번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